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라. 에베소서 3장 17절에서 19절 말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이방인의 구원을 위한 경륜을 맡기셨다는 것을 말합니다. 에베소서 3장 2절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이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우리 또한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기 위한 거룩한 도구라는 사실을 한시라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2장 9절. 첫째, 하나님은 성도들을 통해 은혜의 경륜을 이루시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분명한 소명의식을 지니고 있어야 합니다. 어떤 고난과 역경이 찾아온다 해도 하나님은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함께 해주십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에베소서 3장 16절. 요셉은 억울하고 원망스런 일을 많이 당했지만 원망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 결과 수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일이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이 하나님 은혜의 경륜의 도구가 된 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었나이다. 창세기 45장 5절. 둘째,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7절에 보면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바울은 복음의 대적자에서 위대한 복음의 일꾼으로 변모하는 과정에는 자신의 지성이나 인격 따위가 전혀 작용하지 않았다는 것이며 오로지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결과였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 말씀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인간의 마음이라고 하였습니다. 교회 일꾼된 성도들은 자신을 일꾼 만들기까지 이끄신 하나님의 사역의 결과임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귀한 직분을 받아 하나님 나라의 사역자가 된 것은 내가 잘나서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식으로 표현하자면 하나님의 땀과 피와 눈물과 인내가 있는 것입니다. 셋째, 교회가 전할 핵심의 메시지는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세상을 향해 무엇을 전해 주어야 하는가를 보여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에 충분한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믿기만 하면 생명을 얻는 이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막중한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인도함을 통해 그릇이 만들어져야 합니다. 또 성도가 영적 성장을 하는데 가장 좋은 토양은 사랑입니다. 우리가 올바른 신앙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사랑 가운데 그 뿌리가 박혀야 한다고 말합니다. 사랑이 동기가 될 때 사람의 활동력은 무한대로 배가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계실 때 주님의 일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고 따를 때 무너진 성전을 다시 재건축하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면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마음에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일을 이루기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완성하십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시게 하기 위해서는 간절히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1. 먼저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 위하여. 2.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계시기를 위하여. 3. 그 사랑에 측량할 수 없는 정도를 깨닫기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끄시는 연단을 통해 순금같이 준비되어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시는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